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될 경우 우리 자녀 가운데가 아니라 내 자녀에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부천시는 교계와 시민단체의 강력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인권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반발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통상 조례안이 접수되면 공청회 등을 약 이십 일간 진행하는데 이번 경우에는 오 일간만 하고 쓱 넘어갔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시민을 속인 행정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한 목적이 뭐냐는 거죠. 코로나로 사회가 어수선한 틈을 타서 조례안을 기습 처리한 것은 시민을 무시한 처사라며 법안 폐지 투쟁을 벌이겠다는 겁니다. 우연히 일치일까? 부천시가 인권 조례안을 통과시킨 같은 날, 같은 날 기다렸다는 듯이 차별금지법이 법사위에 상정이 되었습니다. 통과되고 상정되는 시차가 기가 막혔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연이든 아니든 시차가 너무 묘해서 찜찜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 교계와 시민단체가 반발하는 것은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런 이유보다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동성애 때문인데요. 상정한 법안에 동성애를 옹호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는 건데요. 잘 알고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살펴보면 동성애와 양성애를 포함한 성적 지향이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내 자녀가 동성애를 한다면 허락하시겠습니까? 자신의 성별을 자신이 결정할 수 있는 성별 정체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남자인데, 분명히 남자인데 나는 여자다. 그러면 여자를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여자도 나는 남자다라고 하면 남자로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실화적으로 접근하면 내 아들이 치마를 입고 힐을 신고 루즈를 바르고 브래지어를 하고 다닌다면 괜찮으시겠습니까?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될 경우 우리 자녀 가운데가 아니라, 그건 너무 멀어요. 내 자녀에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럴 개연성은 충분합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되면 학교에서 교사는 의무적으로 동성애를 가르쳐야 되고 내 자녀는 배우기 싫어도 어쩔 수 없이 배워야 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동성애를 받아들일 테죠. 내 자녀가 동성애자가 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혹 부지중에 혐오 표현을 하면 큰일 납니다. 표현이 자유분방한 우리 자녀들인데 좀 불안하지 않습니까? 철없는 우리 자녀들이 별 생각 없이 이런 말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어야 된다는 겁니다. 삼천만 원이 네 집 강아지 이름도 아니고, 차별금지법은 우리 가족의 문제일 수도 있고 이 법을 제정한 사람의 자녀일 수도 있겠죠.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미국 전윤성 변호사는 말합니다. 누군가 목회자, 교사 등이 설교를 하면 설교를 듣고 누군가가 괴로웠다, 정신적 고통을, 고통이 나에게 있었다 라고 하면 차별금지법에 걸리는 겁니다. 그러면 그에 합당한 배상을 해주거나 삼천만 원 이하 이행강제금을 내야죠. 그래도 괜찮으시겠습니까? 교계와 시민단체의 우려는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동성애 조장은 물론이요, 동성결혼 합법화가 되는 거라는 거죠. 그래도 괜찮으시겠습니까? 내 자녀가 동성애자가 되어도 괜찮은가? 그런 말입니다. 설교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데, 듣지 못하는데 괜찮으냐? 그런 얘기입니다. 대부분 차별금지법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건강가정기본법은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최근 여당의 남인순 의원과 정춘숙 의원 등이 건강가정기본법 개정안을 각각 발의했습니다. 그 내용의 일부를 보면 이렇습니다. 가족의 범위를 확대하기 위해서 가족이라는 말을 삭제했습니다. 동거, 동성, 사실혼 가족을 포함시켜야 한다는 취지입니다. 우리 정서로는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동성애자와 같은 동성 간의 결합을 혼인 개념에 포함시키려 하고 있다는 거죠. 그 법안에 누구든지 가족의 형태를 이유로 차별받지 아니하며라는 조항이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다양한 가족의 개념 안에 동성과 젠더 가정을 포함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양한 가족이란 말 자체가 위헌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기막힌 것은 여러 연구 발표에서 이미 이런 내용이 발표되었습니다. 다양한 가족 속에 동성 부분을 포함시키는 내용들의 발표를 했다는 거죠. 기가 막히죠. 이미 연막을 피웠어요. 자리를 깔아놓았습니다. 그리고 편히 앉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저출산 문제로 심각한 상태인데 혼인과 출산을 강조하는 조항도 삭제했답니다. 도대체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잖아요. 어떻게 출산과 결혼을 강조 못하게 합니까? 더 기막힌 것은 일부 일처제에 기초한 건강한 가정을 권장하지 않는다는 거죠. 오히려 동성가족이나 다양한 가족을 주장한다는 겁니다. 건강한 가정을 해체하고 대신 동성 결혼 등을 합법화하려고 시도하겠다는 겁니다. 가족 해체를 방관 내지 예방하는 노력하지 않겠다는 거죠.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동성애 합법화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에 대하여 선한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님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유기성 목사님은 설교 중에 오 분 정도 차별금지법 이슈를 언급했는데요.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지금은 비상한 기도를 할 때라며 기도 요청을 했습니다. 첫 번째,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하여. 두 번째, 경제적 위기가 너무 심각하니까 기도해달라는 겁니다. 세 번째, 북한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으니까 기도해야 된다는 거고요. 네 번째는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되지 않도록 기도해달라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평등법이라고 이름을 고쳐 통과시키려고 하니까 기도해달라는 겁니다. 여섯 번째, 동성애 합법화 움직임이 아주 구체화되고 있으니 기도해달라는 겁니다. 유기성 목사님, 정부의 비교적 호의적인 사람인데 오죽하면 설교에서 그렇게 했겠습니까? 유기성 목사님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지금 도무지 우리가 편안하다고 할 수 없는 때입니다. 이럴 때 정말 예수님을 바라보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이 길을 여십니다. 우리도, 우리 가정도, 우리 교회도, 나라도 살려내십니다. 정부가 굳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만들려고 하는 이유는 결국은 동성애를 합법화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동성애가 죄라고 말하면 그렇게 말하는 자를 법으로 처벌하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동성애가 잘못됐다고 말하는 자를 처벌하는 법, 기가 막히죠. 차별금지법으로 언론의 자유 박탈될 수도 있습니다. 걸면 다 걸리는 거죠. 독재의 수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유기성 목사님 계속해서 말을 이어갑니다. 지금 포괄적 차별금지법 때문에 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기도하고 계신 줄 아는데 이 문제의 정확한 의미, 기도 제목을 아셔야 합니다. 인권위원회에서 이름을 평등법이라 바꿔서라도 모든 법에는 처벌금지에 대한 조항이 이미 있는데도 차별금지법을 하려는 핵심은 동성애를 합법화시키려는 의도입니다.
차별금지법 이름이 널리 알려지니까 이름을 평등법으로 바꾸어서라도 통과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럴듯한 포장이라도 해서 그렇게 하겠다는 거죠. 그렇게 반대하는데 왜 구태여 그러는지 알아야 하지 않겠어요? 우리 정신 차려야 합니다. 유기성 목사님 이어서 말씀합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인권과 평등에 대해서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성애 문제는 평등, 인권 문제가 아닙니다. 동성애는 죄의 문제입니다. 동성애가 죄라고 하면 그렇게 말하는 것이 죄라고 하는 법을 만들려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차별금지법은 올무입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동성애에 대하여 누가 물으면 뭐라고 대답하실 겁니까? 죄라고 해야죠. 성경이 말씀하고 있으니까 당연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말하면 삼천만 원 이하 벌금 물어야 한다는 겁니다. 유기성 목사님 말씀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가정 다 무너집니다. 동성애 가정에서 생명은 어디에서 태어납니까? 왜 하나님이 동성애를 싫어하셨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창조 섭리에 어긋나는 거죠. 그리스도인의 손발을 다 묶자는 것밖에 안 됩니다. 후에는 이 말씀도 저 말씀도 차별금지에 다 걸릴 겁니다. 여기서 목사님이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여러분, 남의 일이 아닙니다. 이 문제는 결국은 우리 자신에게 오는 문제입니다. 우리 내 자녀들의 문제예요. 우리나라의 미래에 대한 문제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동성애를 찬성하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동성애 합법화는 문제가 다른 겁니다. 죄를 죄라고 말하면 죄가 되는 그런 기가 막힌 일을 도대체 어디서 보셨나요? 그렇죠. 남의 일이 아닙니다. 내 문제요. 우리 가족의 문제입니다. 정말 기막힌 사태입니다. 아니, 통탄할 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유기성 목사님의 생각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법이 국회에 계류 중입니다. 여차하면 통과시킬 것입니다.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소리도 내야죠. 힘을 합쳐야 합니다. 여러분은 차별금지법과 건강가정기본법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기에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